아, 네가 본다고? 오케이.
도망쳐.
전 좀 돌아갈게요.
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좆됐다. 이 층 옷장 앞에 사람.
지금 장.
팬팀이 살아있는 게 하나도 없네.
그 주인 거야, 탑자?
도망쳐. 어, 하나 더 있어. 이 층에 제로.
아, 나 드론한테 보이고 있었다. 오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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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리 드론한테 보였어.
어이, 씨발, 씨발.
조심해.
Trapdoor 뚫고 내려온 듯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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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은행, 은행, 은행 카운터, 은행 카운터.
확인.
아, 개딸피.
안 써줘도 됨.
어, 그거 지나갈 수 있어요?
나 지금 탐지에 걸리고 있거든. 아, 대처. 하나 더 있다, 근데. 제로랑 제터거든.
제로는 잡았고.
대처 똑같은 위치야.
채광.
근데.
채광 일 층에 에이스.
들어가시고 지나갔고.